네, 안녕하세요. 웅진북클럽 김은혜 팀장입니다. 오늘 만들어 볼 것은요, 고흐 화가의 이렇게 해바라기 에코백입니다. 네, 그럼 이제 재료랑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가방 에코백이랑 그 다음에 여기 아크릴 물감, 그리고 붓 2개, 흡수 흡관, 스포이드 같이 생긴 작은 스포이드 같은 게 있고요. 그 다음에 조색판, 이거는 색깔을 섞어서 만들 때 팔레트 역할을 하는 거고, 그 다음 물, 그리고 붓을 닦을 물티슈, 이 정도 준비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색깔은 이제 다양하게 만들어 볼 건데요. 여기에 색깔을 빨강색, 노란색 해가지고 약간 다홍색, 그 다음에 이런 분홍색 여러 가지 색깔을 섞어서 만들어 볼 수 있어요. 저는 선생님은 오늘 고흐의 해바라기 책에 있는 이 사진이 아마 지금 저희 에코백 디자인이랑 거의 흡사한 것 같은데요. 이것대로 거의 해보려고 해요. 우리 친구들은 마음껏 표현하고 싶은 대로 마음껏 색칠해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한번 먼저 색칠해 보겠습니다. 네, 물감 뚜껑 열기가 쉽지 않아서 물감 뚜껑을 다 열어놓고 시작하면 좋을 것 같고요. 선생님은 지금 탁자 먼저 조금 색칠해 볼 건데요. 노란색, 검정색 약간 섞고 빨강색하고 섞어가지고 약간 갈색, 황토색, 중간 색깔, 네, 너무 밝지 않은 그런 색으로 만들어 봤어요. 그래서 네, 오늘 우리 친구들이 만들어 본 해바라기 에코백. 네, 그 해바라기를 누가 그린지 알고 있나요? 네, 바로 태양을 그린 정열의 화가 고흐예요. 이건 바투바투 인물 이야기의 고흐 책인데요. 나는 내 그림을 본 사람들이 이 화가는 깊이 고뇌하고 있다고, 정말 격렬하게 고뇌하고 있다고 말할 정도의 경지에 이르고 싶다. 매일 들판에 나가 퍼붓는 태양빛을 미친 듯이 캔버스에 다 옮겨 담는 화가가 있었어요. 자, 보이시죠? 해바라기. 네, 이 해바라기를 정말 사랑하고 매일 그렸던 화가 고흐예요. 세상 누구에게도 이해를 받지 못했지만 자신의 영혼을 캔버스에 쏟아부었던 화가, 그가 바로 빈센트 반 고흐입니다. 네, 이 책에는 고흐 아저씨의 그런 일생이 담겨져 있고요. 빛과 색을 찾아서 여기 해바라기 보이시죠?
그리고 고갱 친구 고갱과의 관계, 그리고 동생 테오, 그리고 마지막에 뒷부분에 보시면요, 반 고흐 미술관이 있어요. 이거는 네덜란드에 있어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나중에 네덜란드에 한번 가게 된다면 이 반 고흐 미술관을 한번 꼭 들려봤으면 좋겠어요. 고흐가 그렸던 작품들, 그리고 고흐에게 영향을 주었던 여기는 밀레, 여기는 모네, 인상주의 작가들이에요. 네, 이 책은 웅진 리틀 뮤지엄의 고흐편 노란 집 책인데요. 이것도 이제 고흐의 그림이고요. 보시면 오늘 우리 친구들이 해바라기 에코백을 만들 때 이렇게 해바라기 고흐의 작품을 참고해서 만드셔도 되고요. 이제 여기에 보시면 이제 고흐의 가장 유명한 작품이라고 할 수 있죠. 별이 빛나는 밤. 그리고 아까 책 표지에서 봤던 노란 집이에요. 그리고 고흐의 작품들이 뒤쪽에 또 많이 나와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아까 고흐 아저씨가 네덜란드에서 태어났다고 했죠. 네덜란드 암스테르담. 여기는 도시로 떠나는 세계문화 탐험 책이에요. 여기에 보시면 고흐 말고도 네덜란드에 유명한 화가들이 있는데요. 이거는 아까 고흐라고 말씀드렸고, 여기에는 진주 귀걸이를 한 여인 얀 페르메이르, 그리고 여기는 유명한 작가 몬드리안, 그 다음에 이것도 두 개의 원이 있는 자화상 렘브란트예요. 이 모든 사람들의 공통점이 네덜란드 화가라는 거죠. 그리고 네덜란드 가면 아까 선생님이 반 고흐 미술관 한번 들려보라고 했잖아요. 여기에는 감자 먹는 사람들, 해바라기, 침실 등 700점이 넘는 유화와 소묘를 전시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고흐의 삶도 생생하게 느낄 수 있고요. 그리고 저희 첫인물 그림책 2담에 노란별 빨간머리 고흐라는 책이 있어요. 여기에서도 이제 고흐 아저씨가 노란 집에 가서 이제 그림을 그리기 이제 시작한 모습들 나오죠? 네. 그래서 여기에서도 자화상도 그리고 초상화도 그리고 그다음에 이렇게 고흐의 일생이 담겨 있는 그런 책이에요.